안녕하십니까. 3차 신경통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립니다. 3차 신경은 이 얼굴에서 세 개의 분지로 이렇게 나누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얼굴의 감각을 이제 뇌로 전달해주는 어떤 그런 신경인데요. 이런 이 3차 신경통이 오류가 발생되면 굉장히 극심한 통증을 갑자기 탁 하게 발생됩니다. 근데 이런 3차 신경통의 어떤 원인을 찾아내려면 지금의 서양의학적인 어떤 검사에도 쉽게 발견되기가 어렵습니다. 만약에 서양의학적으로 어떤 이 치료가 만족스럽지 못한다면 한의학적 치료를 권해드립니다. 한의학적으로도 이 얼굴에 많은 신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경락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. 기와 혈이 가는 어떤 그 길을 경락이라고 하는데, 이제 큰 길과 작은 길이 있는데, 어쨌든 그 경락이 잘 순환이 된다라고 하면 얼굴의 통증도 호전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실제적으로 3차 신경통의 환자들이 지나치게 이제 만성화되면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피폐하고 또 갑자기 통증이 발생될까봐 굉장히 불안하고 노심초사하고 걱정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. 한방적 치료를 통해서 몸도 건강해지고 그런 어떤 정신적인 어떤 불안감을 벗어나서 마음도 건강해지는 어떤 그런 것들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